I'm back to you. 이제는 깨어나 갇혀있던 내 모든 걸.
별들이 하늘에서 무리를 짓고 살아가는 것처럼 인간은 땅 위에서 무리를 짓고 살아간다. 고로 인간은 별이다. 서울이라는 좁디좁은 땅덩어리에서 무리를 짓고 살다 보면 만날 사람은 언젠가 반드시 만나게 된다. 이런 걸 보고 사람들은 인연이라고 부르는 것 같지만 내 생각은 좀 다르다. 그저 의미 없이 아무 길가에서나 아무 공원에서나 스치듯 만나고 헤어지고를 반복하는 것은 인연이 아니다. 나는 인연은 스쳐가는 것이 아니라 채워넣는 것이라 생각한다. 그녀와 나는 인연을 채워넣기 위해 한 가지 약속을 했다. 1년 후에 마로니에 공원에서 다시 만나자.
Is anyone's guess. When the new sights grow
런던에서 그녀는 말했다. 만약 약속 장소에 다른 신발을 신고 나가면 친구로 지내자는 의미라고. 나는 그녀에게 말했다. 친구? 남녀 관계는 딸랑 두 개야. 연인 아니면 엄마, 아들. 그녀가 깔깔대며 말했다. 1년 동안 어떻게 살았나 궁금할 텐데. 난 궁금한 건 못 참아. 어쨌거나 내가 다른 신발 신고 나가면... 어쨌거나 나는 그녀를 버려둔 채 되돌아와 버렸다. 왜냐면 나는 그녀와 친구로 지낼 자신이 없다. 1년 동안 그녀는 리차드 기어가 아닌 로미오의 연인이 되어 있었다. 하지만 의외로 그녀는 꽤나 만족하고 있었다. 이유는 간단하다. 그녀 주변에는 그녀에게 우월감을 심어주는 수많은 향단이들이 존재하고 있었다.
전초파 붙였어? 그럼 1년 내내 붙였는데 나 달인 다 됐다.
아, 부럽다. 혼자 주인공하고. 비결이 뭐야?
비결이 어딨어. 아, 피나는 노력과 뜨거운 열정?
야, 너만 노력하냐? 대한민국 사람들 다 해, 그런 거.
뭐 아니면 한미만 하나 보지.
아우, 재수없어. 그럼 한미모 하시는 분이 열정 갖고 더 노력하세요.
어, 지집애.
간다.
내가 물이 오르게 올렸나 보다. 근데 이만한 거 언제 다 붙여? 간만에 좀 멀리 가볼까?
1년 동안 나는 존 레논의 모습과 가까워져 있었다. 정식 앨범을 발매했고 음원 순위를 올킬했으며 수많은 여성 팬들이 생겨났다. 하지만 의외로 나는 꽤나 욕구불만 상태에 빠져버렸다. 욕구불만은 내 창작욕을 자극했고 나는 더욱 많은 곡을 쓰게 됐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나는 더욱더 욕구불만족 상태에 빠져들었다. 이유는 간단하다. 내 기억의 한가운데를 뻥 뚫고 지나가 버린 구멍 하나, 짝짝이 신발 한쪽. 기억의 구멍은 평소에는 그 구멍이 얼마나 넓은지, 얼마나 깊은지, 혹은 그것 때문에 얼마나 아픈지를 전혀 알 수 없다. 그래서 기억의 구멍이 어디로 사라졌는지를 알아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어느 날 내 기억의 구멍을 메꿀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다. 해답은 뜻밖의 인디언의 격언 속에 담겨 있었다. 기억은 무지개 너머에 사는데 기억을 되찾고 싶다면 무지개 너머로 가는 방법을 알아야 한다. 내가 무지개 너머로 가는 방법을 알아냈던 바로 그날, 그녀는 무지개 너머에 숨겨져 있던 기억의 구멍을 알아채기 시작했다.
Cryptic words meander, now there is a song beneath the song.
인디언이 알려준 방법은 그 효과가 의외로 빨리 찾아왔다. 그녀가 먼지 쌓인 어느 소극장의 분장실에서 자신의 첫 번째 주연 작품에 대한 결의를 불태우고 있을 때 나는 극장 안으로 들어갈까 말까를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었다.
말씀하시겠죠?
들어갈까? 말까? 갈까?
이 밤이, 이 어둠이 제 얼굴을 가리고 있어요. 그렇지 않았더라면 제 얼굴은 수줍은 소녀처럼 빨개져 있겠죠? 로미오, 날 사랑하시나요? 그렇다고 말씀하시겠죠. 믿겨져요. 아니, 당신의 눈빛을 보고 있으면 믿을 수밖에 없어요. 사랑하는 로미오, 사실은 나도 당신을 사랑하고 있어요. 앞에서는 신중한 척, 뒤에선 농간 부리는 여자들이랑 달라요. 제 진실된 마음을.
그녀의 연기는 솔직히 살짝 어설펐다. 하지만 나는 그녀의 연기에 울컥하는 무언가를 느꼈다. 무대 위에서의 그녀는 뭐랄까, 잔다르크? 유관순? 나이팅게일? 아니야. 아! 순간 나는 깨달았다. 이 세상에 그녀를 닮은 사람은 딱 한 사람뿐이다. 줄리아 로버츠.
야, 뭐해? 청소 빨리 끝내야 돼.
어.
나는 그녀의 무지개 너머에 있는 기억을 되찾아주고 싶었다. 그래서 나는 그곳에 인디언의 지혜를 남겨두기로 결심했다. 첫 공연이 끝나고 몇 달 후 그녀는 어느 스타의 콘서트 포스터를 우연히 발견한다. 그리고 그녀는 고민에 빠진다. 가볼까? 말까? 가볼까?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제 들려드릴 곡은요, 좀 사연이 있는 노래예요. 여러 가지로 제가 힘들었을 때가 있었는데 낯선 곳에서 어떤 우연한 만남을 기억하면서 만든 노래입니다. 불려드릴게요.
I'm back to you. 이제는 깨어나 갇혀있던 내 모든 걸 버리고 여기 있잖아. Real to you. 널 기다렸어. 숨죽였던 네 모든 걸 버리고 여기 있잖아. I'm back to you. I'm back to you. 이 공간엔 너와 나, 오직 너와 나. 너만 있으면 돼. 나를 잡아줘. 이 순간 너에게 I'm running back to you.
나는 인연이 스쳐가는 것이 아니라 채워넣는 것이라 생각한다. 그녀와 나는 인연을 채워넣기 위해 한 가지 약속을 했다. 1년 후에 마로니에 공원에서 다시 만나자. 그 신발을 신고. 하지만 약속이란 놈에는 항상 오해가 따라다닌다. 그리고 모든 오해는 연애 감정을 낳는다. 무지개 너머에 있는 기억의 구멍을 찾아 헤매다가 어느 날 나는 깨달았다. 여자는 누군가에게 받은 선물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남자는 누군가와 함께 공유한 물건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우린 항상 이렇게 우연히 만나는데요?
그러게요.
근데 왜 약속 장소에 이 신발 신고 안 나왔어요?
무슨 소리예요? 저 이 신발 신고 나갔어요.
아니, 제가 이 신발 신고 나오라고 했잖아요. 이 신발.
아니에요. 이 신발 신고 만나자고 했어요.
이 신발 신고 나오라고 했다니까요?
이 신발이에요, 이 신발.
신고 나오라고 했다니까요?
아, 이 신발 신고 나오라.
아니, 신발 입으세요. 이 신발 신고 나오라고 했다니까요.
<laughs>
제안 하나 할게요. 그럼 이제 우리
7대3?
7대3은 좀 그러네. 6대4? 오케이. 오케이?
Tonight. I'm back to you. 이제는 깨어나 갇혀있던 내 모든 걸 버리고 여기 있잖아. I will to you. 널 기다렸어. 숨죽였던 네 모든 걸 버리고 여기 있잖아. I'm back to you, I'm back to you. 이 공간엔 너와 나, 오직 너와 나. 너만 있으면 돼. 나를 잡아줘. 이 순간 너에게 I'm running back to you. I'm back to you. 이제는 깨어나 닫혀있던 내 맘.
두 남녀 얘기예요. 근데 두 젊은 남녀가 영국에서 우연히 만나요.
그런 설레임과 뭔가 만남과 헤어짐도 있는 그런 스토리입니다.
아파했던 우리 힐링이 필요해.
한국 사람으로 보이는 여자가 나와 똑같은 행색을 하고 있으니 되게 반가운 느낌과 뭔가 좀 약간 특별한 감정을 조금 느꼈을 것 같아요.
비슷한 상황인 거잖아요. 그런 느낌을 받았을 것 같아요. 뭔가 아, 이건 우연이 아니다.
봄 설정인데 이건 봄이 아니니까 옷은 다 봄옷을 입고 촬영을 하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배우들도 고생 많았고 스태프들도 굉장히 고생이 많았어요.
2층에 올라가서 앉았는데 오픈이 돼 있는 거예요. 그 추운 날씨에.
바람이 막 부니까 이거는 완전 한국의 대한 때 추위보다 더 추운 그런 추위 때문에 좀 힘들었어요. 네.
초반엔 많이 어색했죠. 근데 뭐 아무래도 제가 한참 어리고 <laughs> 잘 챙겨주시더라고요.
Let the sunshine now.
On me, let the sun shine on me.
영국 감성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직접 들으니까
하루였지만 서로 비슷한 어떤 상황에 놓인 두 남녀가 하루 동안의 교감을 하고 이제 헤어질 때 좀 많이 심장 복잡했을 것 같아요.
그 짧은 시간에 오히려 더 깊은 감정을 느꼈을 것 같아요.
서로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면 또 만나게 되겠지. 어떤 그런 불명확하지만 좀 애틋한 그런 약속이죠. 그런 걸 하고 헤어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발걸음 맞춰 거리를 걷다 보면 어느새 너에게로 향하는
영국에서 약속을 했어요. 한국에서 보자고, 어느 시간에 어느 날짜에. 근데 그 여자는 기다렸는데 그 남자가 나타나질 않았던 거죠.
약속 장소에 나갔는데 내가 생각했던 신발과 다른 신발을 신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멀리서만 보고 가요.
포스터를 막 붙이고 다니는데 그 옆에 이제 그 남자의 콘서트 포스터가 붙여 있는 걸 보게 돼요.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 남자의 콘서트를 찾아갑니다.
당신의 눈을 바라보고 있으면 믿을 수밖에 없어요.
멀리서 공연만 살짝 보고 추억이 담긴 선물 놔두고 이렇게 오게 되는. 각자 신발을 잃어버리고 그 신발을 사러 와서 만나고 조금 우스꽝스러운 모습일 수도 있겠지만 짝짝 신발을 신고 다니다가 다시 또 만나고
그 남자 그 여자를 맺어주는 역할.
계속 뭔가 이렇게 둘을 붙여주는 매개체 같은 게 신발이에요. 중요한 오브제로 등장하게 되죠.